강원 고성군 향토축제인 제42회 고성군민의 날 및 수성문화제가 22일부터 24일까지 사흘간 고성종합운동장 일원에서 열립니다. 수성문화제는 전통민속문화를 발굴하고 계승하는 고성군 대표 문화예술행사입니다. 행사는 수성거리 축제를 시작으로 첫날 문화예술행사, 동아리 경연대회와 퓨전 국악밴드 그라나다의 축하공연이 펼쳐집니다. 다음 날에는 오전 9시 30분부터 수성제례를 시작으로 시가행진과 개회식, 군민대상 시상식이 열리며 오후에는 민속시연, 민속경기가 이어지고 6시부터는 최은미, 도윤걸, 엔데이, 프리패스 축하공연이 진행됩니다. 마지막 날인 24일에는 오후 1시부터 종합운동장에서 어린이 민속경기 명랑운동회, 백일장, 청소년 페스티벌, 군민 노래자랑과 함께 초청 가수 박지후, 신현, 레이디티 공연과 폐막식이 열립니다. 또한 전통체험행사, 군장비 전시존, 에어바운스 키드존, 고성군의 맛집 등 먹거리 장터가 30개 부스로 확대하여 운영됩니다.